한국의 젊은 노벨상을 지향하는 국내 최고 권위의 청소년 과학경진대회 한화 사이언스 챌린지 2014 대회의 본선 경연과 시상식이 지난 18일부터 19일 이틀간 한화인재경영원에서 열렸습니다. 한화 사이언스 챌린지 2014 대회의 본선이 열린 한화인재경영원에는 대회 관계자, 참가 학생, 지도교사와 학부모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하게 개최됐습니다. 2011년 첫 대회를 시작으로 올해 4회째인 한화 사이언스 챌린지는 그룹이 주최하고 교육부와 한국과학창의재단이 후원하는 대표적인 교육 기부 프로그램입니다. 김승연 회장은 미국 인텔사는 자사의 경진대회를 통해 선발한 인재 중 노벨상을 7명 배출하는 성과를 일궈냈다며 한화 사이언스 챌린지 대회를 한국의 젊은 노벨상을 지향하는 국내 최고의 경진대회로 육성해 과학문화 저변 확대에 기여하는 국내 최고, 최대 규모의 과학축제로 만들어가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올해 대회는 Saving the Earth를 탐구 주제로 에너지, 바이오, 기후변화, 물 등의 글로벌 이슈에 대해 지난 3월부터 약 6개월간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치열한 1차, 2차 예선 심사를 거쳐 최종 본선에 진출한 20개 팀이 참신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열띤 경연을 펼쳤습니다. 대상은 서울과학고 2학년 함재훈, 이명환 학생으로 구성된 맥토시 팀이 Water Activate Cell을 기반으로 한 친환경적 Activate Deactivate 배터리의 구현을 주제로 한 연구가 차지해 상장과 메달 4천만 원의 장학증서가 전달됐습니다.
작은 아이디어로부터 세상을 바꿔나간다는 말이 멋져서 처음 연구를 시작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번 연구 과정에서 저희 팀에게 도움을 주신 모든 선생님들과 한화 관계자분들께 감사를 표합니다. 앞으로도 바라보는 시각을 넓혀 저의 연구를 통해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만들어내 세상을 발전시켜 나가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대회는 선의의 경쟁과 화합의 장을 조성하고자 본선에 진출한 20개 팀 모두에게 시상을 진행했으며 은상 이상 5개 팀에게는 해외 특별 탐방 프로그램 기회와 학교 발전기금 각 500만 원씩을 부여할 계획입니다. 그룹 김현배 부회장은 참가 학생들에게 한화 사이언스 챌린지 대회를 통하여 얻은 경험과 영감을 더욱 발전시켜 인류의 행복을 증진시키는 세계적인 과학자로 성장하기를 간절히 소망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아울러 한화그룹도 한화 사이언스 챌린지가 국내 최고를 넘어 세계적인 과학 연구대회가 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